조사변호역할이란 무엇인가요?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나요? 변호사 없이 조사를 받을 경우 어떤 위험이 있나요? 변호사의 역할 수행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변호사와 조사 전 준비해야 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의 역할이 조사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비용은 어떻게 책정되나요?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변호사 선임 방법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와의 소통 및 협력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조사 후 변호사의 후속 역할은 무엇인가요? 조사 변호 역할은 피의자가 경찰이나 검찰 조사를 받을 때 변호사가 법률적 권리를 보호하고 효과적인 진술을 지원하며 부당한 압박을 방지하는 등 전반적인 법률 지원을 제공하는 역할을 의미합니다. 변호사는 조사 절차 안내, 진술 내용 검토 및 조언, 질문 대응 조력, 증거 분석, 불리한 진술 예방 등을 수행하며 변호사 없이 조사를 받을 경우 권리 침해와 불리한 결과 위험이 큽니다. 역할 수행 절차는 상담 후 사건 특성에 맞는 변호사 선정과 계약 체결로 진행되며 비용은 사건 난이도와 소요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긴급 상황에는 즉시 연락 가능한 변호사를 확보해 신속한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조사 후에도 변호사와 긴밀히 소통하며 후속 대응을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